이마가 많이 넓군요. 저런 이마는 이마의 형태는 별로 안 중요하고 그냥 넓은 이마로 보시면 됩니다. 결혼운이 안 좋은 이마이고 배우자가 단명할 수 있는 이마이고 사회성과 사교성은 좋은 이마이고 성격이 호탕한 성격입니다. 그리고 이효리는 자식이 없습니다. 여자에게 자식이 없으면 그것이 안 좋은 결혼운을 액땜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효리에게는 자식 없이 인생을 살아가는 게 어찌 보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배우자가 단명하는 액운을 벗어날 수도 있고 여러가지 안 좋은 결혼운을 막는 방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운명은 안 좋은 한 가지를 운명의 신에게 바쳐야 합니다. 결혼운이 안 좋은 사람이 이혼도 안 하고 배우자가 장수하고 자식들이 잘 크고 그렇게 가정이 화목하면 운명의 신은 그 사람을 절대 그냥 안 내버려 둡니다. 결혼운이 안 좋은 사람은 안 좋은 운명 한두 가지를 지니고 살아가야 다른 안 좋은 운명을 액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효리는 자식 없이 살아가는 것이 더 좋고 만약 예를 들어 자식이 생기면 반드시 다른 곳에서 안 좋은 일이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자식 없이 부부 둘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이효리에게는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코의 준두와 콧망울이 통통합니다. 콧망울이 통통하고 준두가 통통하면 자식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자식이 없다는 것이 특이합니다. 원래는 이효리는 30대에 자식을 낳아야 합니다. 저런 코는 대부분 30대에 자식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식 없이 여태까지 살아온 게 너무 신기합니다. 하지만 자식이 있으면 남편 운이 안 좋아지는 관상이라서 자식 없이 부부 둘이 오붓하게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연하고 길어서 냉철하고 현명한 상이고 눈은 반달눈과 여우눈의 복합눈입니다. 반달눈의 성질과 여우눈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반달눈의 성질은 기와 에너지가 강하고 여우눈은 말 그대로 여우 같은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민첩하고 눈치가 백단이고 사람 속마음을 읽는 육감이 발달하였고 겉으로는 눈구렁이 기질을 가지고 있고 속으로는 구미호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눈입니다. 얼굴에서 나오는 기가 너무 강하여 곰 같은 남편을 만나야 백년해로가 가능하고 일반 남자들은 이효리의 에너지를 감당하기 힘듭니다. 웬만한 남자나 사람들은 이효리의 성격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엄청 대차고 활달하고 썸머스마 같은 성격이고 자존심과 고집이 하늘을 찌릅니다. 하지만 나이는 못 속인다고 나이를 먹을수록 고집과 자존심은 풀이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근본 천성이 너무나 대찬 성격이라서 근본 천성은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지만 천성이 착하고 인정이 많고 다정다감한 면도 있고 사람들을 배려하는 배려심도 강합니다. 지금은 나이티가 약간 나지만 눈과 코와 입이 미녀라서 젊었을 때는 만인의 사랑을 받는 관상이고 특히 남자들은 사족을 못쓰게 하는 그런 마법을 지닌 관상입니다. 인중은 화개인중이라서 예체능 감각이 뛰어나고 화개인중 치고는 깊은 인중이라서 이성운이 너무 강합니다. 입술은 아래 위로 적당하고 이쁜 입술이라서 역시나 이성운이 강한 입술입니다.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입입니다. 이런 입은 미혼일 때 이성운이 꼬이고 성격이 좋고 활달하고 붙임성이 좋습니다. 단 웃을 때 잇몸이 보인다고 소나 말이나 다 이성운이 강한 것이 아닙니다. 웃을 때 잇몸 보이는 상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미녀 미남이면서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사람과 추녀 추남이면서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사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추남 추녀는 잇몸이 보여도 이성운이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성운이 너무 약하여 연애를 못하는 경우가 더 많지만 단 장점이 있습니다. 결혼을 하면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갑니다. 이것이 추남 추녀이면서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이고 미남 미녀이면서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사람은 이성운이 복잡하고 꼬이는 경우가 많고 씀씀이가 크고 저축성이 약합니다. 단 미남 미녀이면서 웃을 때의 잇몸이 보이는 사람도 결혼을 하면 인생이 평탄합니다. 이효리는 잇몸이 많이 보이는 상이고 이성운이 꼬이는 상이지만 웃을 때의 잇몸이 많이 보임으로 인하여 이혼수는 줄어듭니다. 눈과 이마는 이혼수가 강하지만 자식이 없어서 이혼수가 액땜이 되는 것이고 웃을 때의 잇몸이 보여서 이혼수가 액땜이 되는 것입니다. 여튼 잇몸이 보이면 미혼 때는 이성운이 복잡하지만 결혼 후에는 결혼운이 대부분 평탄합니다. 턱은 말년운이 평탄하고 무난한 상이고 법령이 길게 턱까지 내려오군요. 인복이 좋은 법령입니다. 볼과 광대는 복스러운 상이면서 냉철한 상입니다. 현명하고 냉철하여 보통 사람은 상대하기 힘든 상이지만 본인은 붙임성이 좋아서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고 상대방은 항상 어렵게 생각합니다. 귓볼이 넓은 제복이 좋은 부처기이고 인정이 많고 인복이 좋은 기입니다. 사회성이 좋고 융통성이 좋고 전체적으로 이효리는 강한 장점과 강한 단점이 복합적으로 섞여있는 관상입니다. 저런 상은 남이 모르는 자기만의 근심 걱정이 있기 때문에 항상 낙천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비법이 됩니다.